자, 이랜시스 좀 내려왔죠. 어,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뭐냐? 두산 로보가 상장한다는 이슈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로봇 관련주가 막 올랐죠. 그런데 막상 상장하니까 뭐예요? 두산 로보틱스 박살나니까 같이 확확확 박살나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항상 끝물에 이거를 막상 반영되면은 내려와요. 항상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주가의 상승은요, 기대감이 가장 큽니다. 기대감으로 끌어올린 주가는요, 결국 결과치가 반영되는 순간 바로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랜시스로 다시 한 번 더 어, 들어갈 수 있냐? 문제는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살짝 힘들 수도 있습니다. 맞잖아요, 솔직히. 이랜시스가 딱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자, 수익률 보세요. 얘들의 시가총액이 현재 천삼백억 조금 넘어요. 맞죠? 그런데 매출 보면은 성장을 잘 하고 있다가 갑자기 확 꺾이는 분위기입니다. 영업이익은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단 다행인 거는 망하지 않는 기업은 맞다. 그리고 이랜시스가 하는 업종이 뭐죠, 여러분들? 우선 이제 뭐 비대용 디지털 도어록 이런 거를 원래 얘들이 어 하는 이제 회사를 흡수합병하면서 스펙이 어 이제 보안 솔루션 제품이랑 플러스 뭐예요? 이제 생활 가전인데 여기서 로봇 청소기, 무선 청소기 뭐 이런 거를 이제 생산하고 뭐 하다 보니까 관련 쪽으로 협동 로봇으로 그냥 테마로 엮인 거죠. 그냥 세력들의 먹잇감이 된 종목이다. 이거로 보시면 돼요. 이전에도 로봇으로 관련돼 특히 올해 초에 로봇으로 엄청 이제 한번 주가를 띄운 적이 있었는데 요때는 거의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확 들어갔죠. 그러니까 새롭게 좀 세력들이 여기서 다 매집을 한 상태에서 보세요. 거래량 이렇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을 조금 했어요. 진짜 차근차근 하다가 이제서야 터트리는 어, 이런 세력 매집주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얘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우선은 이제 우리가 얘를 또 한 번 더 조지려면은 뭘 해야 돼요? 매물대를 확인하고 조져야 돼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상당히 많은 매물이 있죠. 위에 있는 매물은 상, 특히 여기 부분, 어, 위에 있는 여기 부분은요, 매물대가 상당히 작아요. 견고한 매물대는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더 내려올 수 있죠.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서 매도를 일단 안 한 거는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묶여 있을 수밖에 없는 매물 중이라서 얘들은 없애고, 맞죠? 그러면은 여기 있거나 여기 있는 매물들이 손절한 순간 급락이 오겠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볼 때 기관 매물이랑 외국인 매물, 이 세력 매물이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기관이 산 금액을 그대로 다시 팔았어요. 그냥 손절 친 거예요. 기관 같은 경우. 투신도 마찬가지. 요거 투신 매물이죠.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손절 치고 놔두고 얘들이 다시 들어올 시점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외국인이 아직 여기를 보시면은 물량이 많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은 이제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외국인 찍히건요, 세력들 물량이 대부분이에요. 이런 스몰 캡 종목은. 아니, 외국인이 뭘 알고 우리나라 스몰 캡 종목을 매수매도 하겠어요? 맞잖아요. 우리는 한국에서 한국인, 내국인들이 해외 증권사를 통해서 거래를 하면요, 한국인도 다 외국인도 지킵니다. 이게 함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얘들이 다시 매물을 어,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슈팅을 할 거란 얘기예요. 이거, 이 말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할 매수를 어느 정도 해야 되지만은 여기서 하기가 너무 애매해요. 놓으면은 어떻게 돼요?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요, 여기까지 떨어질 건데 분할 매수해서 물량 더 확보해 놓은 순간 하락하면은 손실은 두 배, 세 배 커진다는 얘기죠. 흔히 말하는 정말 위험한 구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오를 때 매수한 게 아니라 떨어지고 바닥 좀 확인됐을 때 그때 슈팅이 나와야 돼요, 진짜. 근데 지금 세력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구, 구간에도 지금 순매수 사 일 동안 내내 했어요. 뭐예요, 그럼 이게? 곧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추가 매수보다는 그냥 확보하고, 솔직히 육천 원 이상의 물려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평단가 조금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삼천 중반 부근에서 한 번 더 사셔야 돼요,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실수를 인정하고 여기에 맞는 어, 그런 걸 이제 그런 매매 방법을 찾아서 가셔야 된다. 어차피 두산 로보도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제 상장하고 이슈 하다가 어차피 로봇 산업은요, 대기업에서 너도 나도 뛰어들고 있어요. 지금 한화, 삼성 뭐 등등 다 끼어들고 있죠. 맞잖아요. 한화에서도 지금 뛰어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시장 자체가 크다는 거는 이미 대기업도 알고 시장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뭐예요? 시장에 맞게 흘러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이런저런 얘기도 다 말씀드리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에게 투자에 도움이 되고 돈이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진정한 이제 요 방송인 아닌가. 남들이 하는 말 말고 남들이 안 하는 말을 여러분께 해드릴 거예요. 아무튼 제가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다 퍼드리자 라는 생각에 제가 엄청난 걸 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수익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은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